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성찬의 전례 때 신부님께서 들고 계신 성체는 신자들에게 나눠주는 성체보다 훨씬 더 큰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부님이 일반 신자들에게 나눠주는 성체보다 더 큰 성체를 드시는 이유는 성직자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성찬의 전례 중에서 신부님께서 큰 성체를 드시는 이유는 먼 곳에 있는 신자들까지 성체를 잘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신자들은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 성체를 보면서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미사 시간에 신부님께서 성체를 둘로 쪼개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것을 바로 빵 나눔 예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왜 신부님께서 이 성체를 쪼개시는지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미사를 드릴 때 신부님께서 성체를 쪼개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빗금친 부분에서 떼어낸 작은 조각을 성혈에 넣는 것은 몸과 피가 합쳐진다는 의미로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빵을 나눔으로써 사랑과 일치를 다지고 예수님을 받아 모심으로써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영성체 중 간혹 신자 수에 비해서 성체가 부족할 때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신부님께서는 성체를 더욱 잘게 쪼개서 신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평소보다 좀 작은 성체를 받으셨던 분들은 의아해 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성체가 크건 작건 간에 예수님의 몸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거죠. 우리는 보통 성체는 씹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지요. 물론 입안에서 천천히 녹여서 모시는 것이 가장 좋지만 성체가 좀 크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조심스럽게 씹어서 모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어떻게 모시느냐 하는 방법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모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